안녕하세요. 오늘은 켈틱 크로스 타로 카드 스프레드를 통해 중요한 결정을 어떻게 내릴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컵 칠 여러가지 가능성과 혼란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카드, 황제 권위와 통제를 나타내며 지나친 통제가 선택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카드, 완즈팔 빠른 진행과 소통을 의미합니다. 다섯 번째 카드, 탑 갑작스러운 변화와 충격을 나타냅니다. 첫 번째 카드와 연관지어 보면 선택의 혼란 속에서도 빠른 결정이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 카드, 검왕 과거의 명확한 판단을 의미합니다. 여섯 번째 카드, 동전팔 꾸준한 노력과 기술 향상이 필요합니다. 과거의 판단이 현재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미래를 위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덟 번째 카드, 완즈기사 상대방이 당신을 열정적이고 진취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카드, 세계 완성과 성취를 의미하며 결과보다 중요합니다. 때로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 컵칠과 일곱 번째 카드, 동전. 소년 혼란 속에서도 신중하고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카드, 황제와 아홉 번째 카드, 세계 권위와 통제를 통해 완성과 성취를 이루려는 희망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카드, 동전왕 안정성과 번영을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신중한 접근과 꾸준한 노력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켈틱 크로스 타로 카드 해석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